왜 이쁜 잠옷 입고 나오지? 이쁜 추리닝은 추리닝은 추리닝이야. 내가 멋진 추리닝을 입고 발표를 하러 가. 그러면은 심사위원들이 보고서 정말 멋진 추리닝을 입고 왔구나 이러겠냐? 상대방 아버지가 내가 요즘 조금 이게 다이어트 중이니까 나이살 아니에요?
정신 나간 거지.
야, 그러면 사회에서도 매장당해. 이게 맞냐고.
주부습진이 자기의 희생의 증거다. 저 여기 한포진 있거든요. <laughs> 와이프가 요리를 안 해서 제 손에 한포진이 생겼어요. 유유 뭐 그건 책임감이 아니지. 그게 애지. 찡찡거리는 거지. 사실 우리가 창업을 하고 지금까지 오면서 정말 수없이 많은 사람들 면접을 봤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보는 눈은 좀 생겼다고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치, 작년에만 거의 한 300명 봤지?
면접만큼 비슷한 상견례. 그러니까 어른들한테 면접 보는 거잖아. 이 상견례로 이슈가 되는 영상이 있어요.
아침에 직원들이 진짜 정부도 하지 못한 대통합을 신지 씨가 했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뭔데? 그래서 딱 봤지.
그게 왜 쎄한가? 그게 왜 우리한테 약간 creepy함을 주는가를 얘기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그치, 그 사람의 뭐 인성 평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영상에서 보여줬었던 쎄함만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지.
몰라요, 그 사람은. 네. 사실 잘 몰라요. 문월이라는 가수가 뭐 인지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잘 모르는데 일단 몇 가지만 조금 짚어서 일단 얘기를 해보자. 신지가 그렇게 유명한 사람인지 몰랐다.
이분이 가수시잖아. 그러면 이 업계에 있는 거고 이 업계 인지도를 모르는, 우리 회사에 왔는데 우리 회사에 면접 보러 왔어. 누군가가 와서 저 돌고래 유괴단은 어딘지 잘 모르고요. 돌고래 유괴단이 그렇게 인기가 많아요?
얘는 뭐 어디 산에서 살다가 왔나?
아니 영상 하는 애라며.
그러니까
거기다 더 충격인 건 상견례라는 건 가장 좋은 모습을 내 첫인상을 멋지게 보여줘야 되는 자리란 말이야. 근데 그 영상에서도 저 추리닝 바지 진짜 이쁜 추리닝이에요. 왜 이쁜 잠옷 입고 나오지? 이쁜 추리닝은 추리닝은 추리닝이야. 아무리 이뻐도 추리닝이야. 격식이라는 게 있는 거고 예의라는 게 있는 거야. 그 상황에 맞는 옷이고, 나도 내가 지금 정장을 입고 있는 이유가 오늘 회사 일 때문에 발표 때문에 그 정장을 입었어. 근데 정말 멋진 추리닝이 있어가지고 내가 멋진 추리닝을 입고 발표를 하러 가. 그러면은 심사위원들이 보고서 정말 멋진 추리닝을 입고 왔구나 이러겠냐?
저는 상견례를 했잖아요. 상견례 당시에 이제 대표님들도 불렀었고 그때 사실 제가 정장이랑 진짜 안 어울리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정장 진짜 안 입죠. 근데 입었어요. 입는 게 맞아. <laughs>
이건 그 입는 게 맞아.
입었고 머리도 했고 <laughs> 심지어 전날 팩도 했어. <laughs>
팀장님네 또 이제 그 와이프분의 부모님도 이미 알고 있었잖아. 사전에 알고 있었지만 그리고 많이 친했지만 그래도 자리, 그 상황, 거기에 맞는 예의, 격식, 당연한 예절.
그 자리에 있는 상대방을 존중을 안 하는 거지. 우리 엄마 아빠 혹은 내 와이프가 있잖아. 제가 옆에 있는 사람이 이런 사람입니다라는 얘기를 할 때 조금이라도 잘 보이고 싶고 제가 수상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굉장히 건실한 사람입니다를 보여주고 싶었어.
얘의 모습으로 인해 내가 평가받아. 나의 모습으로 인해 얘가 평가받아. 그런 자리들이 있어. 이게 공감이라는 영역과 상대방에 대한 그 시선을 볼 수 있는 거야. 그 정말 순간이 지나간 문장이지만 그 문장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라는 게, 주변의 시선이라는 게 그렇게 느껴진다는 거지.
영상을 찍잖아. 이 영상이 공개가 된다는 거고 그 공개가 됐을 때 내 와이프한테 끼칠 영향을 생각하면 조금 더 조심해야 되고 조금 더 생각해야 되고 조금 더 뭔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나였다면, 우리 회사 상황이었다면, 내 개인의 일이었다면 좌뇌는 멈췄어. 최소한 좌뇌나 우뇌 둘 중 하나 멈췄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좀 나왔던 게 피리릭 왔던 게 나이살.
빽가 그리고 김종민님 이 두 분은 부모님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가족이라고 생각해. 근데 왔는데 상대방 아버지한테 상대방 아버지가 내가 요즘 조금 이렇게 다이어트 중이니까 나이살 아니에요?
정신 나간 거지. <laughs>
야 그러면 사회에서도 매장당해.
그리고 애초에 목적성도 중요해. 무거운 얘기를 하러 온 거잖아. 딸이 있고 돌싱이고 사실 나한테 내 약점을 밝혀야 되는 자리란 말이야. 그럼 압박감이 느껴지고 부담감이 느껴지면 입을 다물고 있어야 되거든. 근데 자꾸 그 뭔가를 말해. 편집이 그렇게 들어갔을 수도 있어. 근데 뭔가 자꾸 말해. 뭐 자꾸 떠들어.
신지님의 채널에 올라간 신지님의 영상이야. 악의적인 것만 골라서 했겠니? 상식적으로 팀장님이 우리 영상 찍는데 저 대표가 이상한 소리 한 것만 모아가지고 내가 편집해야지 그랬겠어? 아니란 말이야. 그런데도 저런 게 담겼다는 건 개인적으로 조금 그렇다.
심했으면 심했지 덜했지 않다. 이렇게 그냥 판단을 할 수 있는 거고.
맞아.
그다음에 이제 또 반말.
존중이 없었지.
와이프가 저를 오성이라고 불러요. 왜 남편 그렇게 불러? 이렇게 하면서 어른들은 뭐라고 하셔. 우리가 결혼한 지 좀 됐잖아. 5년 됐는데도 이제 그렇게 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실 정도로 그게 약간 안 좋게 보일 수 있잖아. 근데 굳이 안 좋게 보이는 행동을 왜 계속 하냐는 거야.
우리 둘이 함께 있어서 이렇게 좋아요. 우리 둘이 함께 있어서 이렇게 멋져요. 라는 시너지를 보여줘야 되는 자리야. 그 분위기와 에너지가 좋게 보여야 돼. 근데 여기서 대한민국 언어 중에 가장 위험한 건 반말이야. 반말을 하면 이 분위기가 좋게 보여지지가 않아. 반말이라는 건 친한 분위기는 좋지만 논다라는 그게 깔려있단 말이야. 근데 이 자리가 놀러 온 자리는 아니잖아. 반말까지만 해도 어? 이럴 텐데 그 여기 영상에서 담긴 이야기들로만 하면은 전처 분이 계시다며. 근데 그분은 존칭이야. 왜? 옆에 없어서? 만약에 그분이랑 있고 신지님은 안 계실 때는 신지님은 그럼 존칭으로 바뀌나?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아니겠죠.
그 태도에서 봤을 때는 그런 부분에서 지금 많은 분들이 쎄함을 느끼고 있지 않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면 그게 장식품이 아니라 이 사랑하는 사람을 더 빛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냥 우리의 얘기를 해보자. 우리의 얘기를 했을 때 제가 뭐 평소에는 그냥 이렇게 형 형 하지만 여기를 좀 까내리거나 하면 급발진하잖아요. 제가. 우리가 아무리 친하더라도 나가서 다른 사람한테 그거는 용납이 안 되는 거거든.
신지라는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분 그리고 진짜 모든 사람들의 젊은 시절 어린 시절에 멋진 모습을 보여줬던 분을 깎아내림이 너무 많이 보였기 때문에
왜 네가 사랑하는 여자를 작아지게 만들어?
그니까
그게 존나 잘못된 거지. 아니 그리고 연예인이란 사람들은 다 빛나고 멋있고 우상이 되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직업 자체가 그렇다고. 근데 그런 사람들을 어거지로 작게 만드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해냈어. 그러니까 영상 내내 위축된 느낌이고 눈치 보는 느낌이고 잘못한 사람 느낌이고 죄인인 느낌이야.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맞아. 그 포인트인데 신지님 방송 예전에 막 예능도 많이 나왔잖아. 항상 신지님 이미지가 뭐야? 파워풀하고 강한 여자, 에너지 넘치고 맨날 그 웃으면서 화낼 수 있는 그 막 김종민님한테 조용히 해 적당히 막 눈을 웃으면서 그렇게 말하는 그런 카리스마 있는 여성분이 계속 우리 애 그런 애 아니에요.
강한 여자잖아. 애가 엄청 사고 쳐가지고 불려간 학부모 같아.
<laughs>
딱 그 느낌을 받았어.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걸 알고 있는 거야. 많은 포인트가 어긋나 있다는 걸 알고 있어 본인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말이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책임감, 그의 책임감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 전 처님이 이제 애를 키우는데 그게 이제 책임감.
그럼 그 상견례에서 그 책임감을 보여주는 게 맞냐고. 여기서 보여줄 책임감이 아니라 저 이 친구 진짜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있어요. 제 모습을 보세요. 제 태도를 보세요. 라는 그 모습을 보여줘도 빽가님이나 김종민님은 그럼에도 그래도 우리 신지 이러실 텐데 거기에 이 상황과 맞지 않는 다른 책임감을 가지고 오잖아. 그게 잘못된 거야. 그 보여주고자 하는 아버지에 대한 책임감은 두 분이서 하시던 이 자리 말고 다른 앵글, 이 카메라가 꺼지고 이제 그냥 술이나 한잔 하지 뭐 그럴 수 있잖아. 그래도 빽가님이나 김종민 충격 먹었을 수도 있고 그날 처음 알았다고 하니까 그럼 그때 먹으면서 그래도 제가 아빠로서도 이만큼 책임감이 강합니다. 그때 보여주면 된다고. 그때 보여주면 된다고. 물론 그 비밀을 말하기 위해서 이 자리가 모였다는 건 알아. 근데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한 기승전결의 빌드 앞에서 뭐 그냥 제가 버려야 돼서요. 혹은 뭐 주부습진 생겨서요. 아니면 뭐 나이살, 추리닝, 이미 책임감이라는 모습이 삭제된 상태잖아. 당연히 화장실 가고 싶지.
담배 피러 가고 싶지.
이게 맞냐고.
주부습진이 자기의 희생의 증거다. 저 여기 한포진 있거든요. <laughs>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매일 저녁을 합니다. 내가 이거 갖고 막 어머님 제가 집에서 우리 그 와이프가 요리를 안 해서 제 손에 한포진이 생겼어요. 유유 뭐 그건 책임감이 아니지. 그건 애지. 찡찡거리는 거지.
제가 희생을 합니다는 이 사람을 책임지겠습니다라는 말과 정확히 상충해. 저 희생하니까 저 좋게 봐주세요? 아니야. 그냥 너가 얘를 사랑하는 모습을 말과 행동, 태도, 비언어적 모습으로 충분히 나타났을 건데 그게 담기지 못했으니까 부연 설명이 필요한 거지 않았을까라고.
부연 설명이 필요한 거야. 부연 설명이 필요 없어. 부부한테는 부연 설명이 필요 없어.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는 부연 설명이 필요 없어. 왜냐면 그걸 증명할 필요가 없어. 이미 완벽해. 이미 완전해.
그 맞지 않는 상황에서 맞지 않는 말들을 너무 당연하게 하는 모습에 정말 모든 대한민국 국민 많은 사람들이 사랑했던 그분이 위축되는 모습이 속상해서 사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주제를 다루는 거지.
나를 작아지게 만드는 사람을 옆에 두지 마라. 그가 아무리 대단하고 그가 아무리 멋있고 아무리 엄청난 사람일지언정 나를 작아지게 하는 사람은 결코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없다.
맞아.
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